Enseguida le comentamos la formación de los equipos.
El Pichichi, Cristiano necesita seguir sumando goles en la liga, ha hecho solamente 4.
Pocos.
Sí, para lo que es Cristiano, sí, muchos en Champions. Otro Paulinho, ¡gol! No, no, no.
안녕하세요. 축구인 허영입니다. 춘천 듀오 손흥민과 황희찬이 만들어진 축구의 수도 춘천에 축구 전용 경기장이 없으면 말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축구 전용 경기장을 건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춘천에서 벌어진 축구 경기는 매회당 6,000명 정도 수준의 관중 동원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축구 전용 경기장이 건립된다고 한다면 경기당 1만 5천 명의 관중들이 춘천을 찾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동서고속철도 그리고 GTX-B, 제2경춘국도 등 춘천을 찾을 수 있는 SOC망을 제가 탄탄하게 구축해 놓았거든요. 이것을 활용해서 꼭 축구 전용 경기장을 건립을 해서 축구의 수도 춘천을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축구 전용 경기장은 축구만 벌이는 전용 경기장이 아니라 문화예술의 도시 춘천, 다양한 전문 문화예술인들과 함께 복합 문화예술 공연장을 겸한 전용 경기장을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축구의 수도가 되기 위해서는 자라나는 신동들을 계속해서 키워야 되거든요. 미래 축구 인재들을 키워나가는 세계 유소년 축구 아카데미 같은 프로그램들을 잘 만들어서 축구도시 메카, 축구의 미래를 키워내는 춘천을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십니까? 기대되시죠? 축구인 허영이 전해드렸습니다. 축구도시 춘천 화이팅! <laughs> 이거.